와, 미치겠다 진짜.
네, 반갑습니다 님들, 왕건입니다. 낚시밸리에서 밑밥 말아서 이제 낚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긴꼬리랑 벤치를 대상으로 낚시를 갈 거고요. 일단은 출발해 보겠습니다. 거제 대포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또 유튜브 촬영. <laughs> 오늘 형님들하고 저기 매물도 나갈 건데요. 일단 조금 일찍 도착해서 라면 한 그릇 하고 이렇게 나가보겠습니다. 아이고야. 여기는 스타피싱이고요. 거제 대포항에 위치한 출조점입니다. 라면 자판기가 있어서 뽑아 드실 수 있고요. 일단은 밥 한 그릇 먹겠습니다. 뭐야, 촬영이 안 됐어. <laughs> 반갑습니다 님들, 왕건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매물도를 찾았고요. 저 앞에는 포인트가 멋진데 너무 높아가지고 오늘 긴꼬리, 벤치, 그리고 참돔 노리러 왔고요. 바람이 지금 맞바람인데 오후에는 바람이 줍습니다. 아, 저 자리 너무 가고 싶은데 포말이 너무 멋져가지고, 근데 너무 높아가지고 뜰채도 안 날 것 같고 해서 포기했습니다. 오늘은 대구에서 친구랑 같이 왔고요. 인사 한 번만 다시 해줘. <laughs> 네, 대구에서 활동한 친구고요. 친구는 밑에서 하고 저는 요 직벽자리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서 낚시하겠습니다.
아, 터졌다. 와, 와, 괴물이다, 괴물. <laughs> 괴물이다.
여기다니까 밑에.
<laughs> 와. 야, 봤나 마지막에 저 방금. 와. 와.
돌돔 같은데?
돌돔?
어.
이게 핸드폰이 안 터지나?
어?
핸드폰이 안 터져.
안 터지나?
어. 매물도 안 터지는데 몇 개 있다.
알겠어, 별달. <laughs> 별달. 그래? 방금 뒷줄 잡고 있었는데 끝이 살짝 움직인 거야. 어? 하면서. 어업을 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쉬고 있습니다. 낚시 안 됩니다 오늘. 저 앞에 부표도 하나 떠 있어가지고 저쪽으로 흘리지도 못하고 지금 조류가 우측으로 가는데 저기서 말리네요 애들이. 저 옆에 보시면 아저씨 화나셨나 보네요. <laughs> 미치겠다 진짜. <clears throat> 물이 안 가요 물이. 오늘 산물인가?
오늘 산물, 산물.
산물이제. 오늘은 10월 31일이고요. 아마 산물이 맞을 겁니다.
하, 물도 안 가고 고기도 안 나오고.
근데 여기가 내 말이. 근데 여기가 돌돔 포인트인가봐. 팩 자국 존나 많잖아.
돌돔 좀 올라오는 모양이다.
와, 울산 아픈다.
어?
울산 아파.
아, 딱 부시리 부산다 저거. 와, 미치겠다 진짜. 바늘이 터졌어, 형님들.
선생님들 마지막 스퍼트 올리겠습니다. 아, 이거야 이거 물색이 바뀌어가지고 상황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해창 낚시 1시간 반 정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왔어.
감시다, 감시 이거.
감시라고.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살았나?
아, 빠졌다.
빠졌다고?
어.
와.
와,
감시 맞죠?
아, 원투 나갔네. 아.
아. 뭐야, 개빠이 닦는 거야? 아니, 개빠이 닦는 줄 알고 감명기 끌고 왔네. 그러니까 별명쟁 있나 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자, 형님들 낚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꽝이네요. <laughs> 청소하고 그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여기 청소용 솔 요거 들고 다니시면 좋습니다.
여긴 긴꼬리가 없다. 긴꼬리 없습니다. 없습니다.
일반 병에 한 마리라도 나왔어.
왜 자꾸 부시리 자꾸 귀여운 있는데.
그래도 손맛은 맞다.
깔끔하네. 형님들, 첫 참이 무너졌습니다. 와, 처음에 한 세 번, 두세 번 터진 거는 부시리가 아니었는데 뒤에는 뭐 나가는 게 <laughs> 장난 없더라고요. 브레이크를 오늘 실컷 쓰고 뭐 손맛 실컷 보고 그렇게 철수합니다. 오랜만에 바다 나온 거라 좀 설렜는데 역시나 매물도는 뭔가가 있어요. 사람을 설레게 한다고 해야 되나? 그 설렜던 감정들은 이번에는 터진 찌들과 함께 바다에 흘려보내주고 그렇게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봐요.